안녕하세요. 해월선녀 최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무수히 또 이 하반기 끝자락을 보내고 계시면서 뭐 방송 활동부터 해서 손님들로 인해서 워낙 바쁘셔가지고 저희가 또 이제 날짜 잡기가 힘들었는데, 자, 원숭이띠 분들 이제 을사년 남은 하반기 끝자락 또 이제 운세를 알아볼까 하는데, 저희가 이번 시간에 이제 나이를 좀 불러드릴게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원숭이띠 분들 중에 천구백팔십 년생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 남은 하반기 좀 어떻게 보내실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어, 원숭이띠 분들은 우선 머리가 좋고 재주가 많은 분들이 많으세요. 다재다능하다고 표현을 하죠. 네, 그런 분들이 많으신 원숭이띠입니다.
네네네. 아, 네.
원숭이띠 분들은 어, 상반기에는 조금 몸이 아픈 분들도 좀 많으셨을 거예요.
건강 쪽으로.
네네. 하반기엔 돈 걱정, 건강 걱정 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으시거든요.
네.
네, 어, 다가오는 이십육 년도부터는 조금씩 나아지실 거니까 너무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지금 을사년 하반기 끝자락을 그럼 보내고 계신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이 약간 금전에 고력이 좀 있으시다?
네네. 네, 맞습니다. 대체적으로 고생을 조금 많이 하면서 사셨고요.
네.
네, 사람 때문에 힘든 일도 좀 있으셨을 거예요.
음.
구설 시비에 휘말린 분들도 있으셨을 겁니다.
네. 음, 네네네. 자, 그러면 선생님 이제 을사년 하반기 끝자락을 보내고 계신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 남은 하반기 끝자락은 좀 어떻게 마무리를 좀 하실까요?
네. 음. 네, 올 하반기는 그나마 재물로 조금 보상을 받는 일도 있으실 건데요. 그, 네네.
아, 금전의 고력은 있지만 그래도 좀 보상을 받을 일도 있다?
네네. 그러나 꼭 말조심을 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 조심해라.
네네.
어, 혹시 그러면 이 사십육 세 이 원숭이띠 분들 중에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말, 네네. 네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의 하반기 운세에는 좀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세요?
어, 우선 원숭이띠 분들은, 어, 내년에 성주운이 들어오기도 하세요.
네.
네, 사십칠 세에는 성주운이 들어오시기도 하시는데 하반기부터 그 움직임이 조금씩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상이라는 단어를 써주셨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 성주운 얘기를 선생님과 한 번 더 여쭤볼까 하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선생님 이제 성주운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성주운이라 함은 집안의 기둥, 가장 네, 대주님한테 적용이 되는 성주신이고요.
네. 네.
어, 쉽게 말해서 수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지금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은 이십육 년 병오년이 됐었을 때는 사십칠 세에 들어가는데요.
네.
네, 그때는 와가성주라고 해서 네, 어, 새로운 기운을 맞이할 수 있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어, 네. 이 성주운이 들어왔다, 성주운을 받는다 했을 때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약간 좀 인생의 앞날이 조금 운이 확 트이고 뭐든 해도 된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 네. 어, 네, 근데 그러나 그것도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아, 같은 사십칠 세여도?
네네, 네.
어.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고요. 문서가 들어오는데 가택신을 성주신이라고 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왜 저희가 집을 허물고 짓고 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요즘에는 건물이 다 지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매매를 하거나 팔거나 사고 팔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음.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사업하시는 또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 하반기 끝자락들을 보내고 계신데, 이 사업하시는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는 좀 어떻게 좀 마무리가 되실까요?
네네. 네네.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직원분들도 조금 조심하시고요. 늘, 네, 늘 왜 말 조심.
직원을 조심하라고요?
네, 직원분들에게 굳이, 어, 나쁜 소리나, 네, 안 좋은 소리 같은 거, 네, 하지 마세요.
음. 아, 잔소리 하지 말아라. 네.
네, 하지 마시고요. 다가오는 사십칠 세에는 변화 변수가 생기시고 문서도 잡으실 수 있으니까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사람들과의 구설, 시비, 관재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근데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 저희 대한민국 국민들하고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돈 얘기잖아요.
네네. 네네.
이 오늘이 양력으로 이제 십일월 달인데, 이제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제 마무리하면 이제 병오년이 다가오는데, 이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 남은 이 두 달 동안에 금전에는 큰 변화 변동들이 좀 있으실까요?
음, 네네. 네네. 네. 음, 원숭이띠 분들은 솔직히 한두 해 힘드셨던 거는 아니에요. 네. 이분들은 재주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제 먹고 사시는 데는 지장이 없으시거든요.
네.
네. 그렇지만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
그러면 재물도 귀인도 들어오실 겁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게 이 특히 조심해야 될 게 지금 나온 것 같아요. 원숭이띠 분들, 사십육 세 분들이.
네네.
사십육 세 분들이 이 남은 두 달 동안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을 다시 한번 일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거든요.
음, 본인도 모르게 갑자기 튀어나오는 말들, 그런 걸로 인해서 구설 시비가 생기지 않게만 조심해 주시면 내년은 너무 좋습니다.
어, 생각하고 얘기해라.
네네.
어, 하고 싶은 말 꾹꾹 눌러라.
네네. 조금만 참아주세요.
아, 좋습니다.
네네.
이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의 남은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봤는데, 이 이제 남은 하반기 마무리 잘 해주시고 다가오는 이제 병오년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네. 네.
새해 잘 맞이하셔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사십육 세 원숭이띠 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외로움과 고독함을 잘 이겨내시길 바라고요. 애환이 많은 원숭이 띠지만 잘 이겨내실 수 있으시니 남은 하반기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잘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월선녀 최민지였습니다.